와우, 와우, 이 게임 뭐야? 와, 때리는 게임이네. 잠깐만. 이거 아홀로틀이랑 나 소환해서 이거 내가 마음대로 때릴 수 있는데, 잠깐만. 때리고, 월 펀치, 와, 이거 뭐야? 성가신, 와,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, 예트. 와우. 야, 잠깐만, 이거는, 와, 야, 이거 엄청, 뭐가 많은데, 잠깐만. Throw, window throw, 빗자루, 쾅쾅쾅쾅쾅, 총, 텅, 킥, 벅, 리벤지, 오케이, 바보 샌드, 레이저, 미니건. 와, 이거 뭐야, 왜 이리 많아. 삼만, 야, 야, 이거, 와우, 와우, 와, 이거, 와, 이거, 이거 보통 아니다. 이 게임 내가 보기에 보통 아니야. 토미의 내가 입양되었으면, 이것도 뭐야. 자동차 램. 뭐지, 이거? 잠깐만, 이거 이 게임 제목이랑 뭔가 일치. 와우, 와우. 야, 이 게임 진짜 대단한 거 아니냐? 여러분들 이 게임 한번 꼭 해보세요. 이 게임 진짜, 이 게임 진짜 뭐 아이디 해갖고 소환해서 뭐 사람들한테 뭐 별짓을 다 할 수 있어요. 뭐. 잠깐만, 그러면은 이거 다른 사람으로도 할 수 있는 거잖아. 잠깐만, 그쵸? 어, 나쁘지 않은 것 같아, 생각보다. 그러면은 제 부계정 입력해볼까요? 이거 나랑 친추가 돼 있어야 되나? 노브? 제 아이, 이게 제 부계정으로 알고 있긴 하거든요? 오케이, 엔터. 어, 아. 어? 아, 그렇게 생기면 아올리가 이걸로 바꿔야 되는구나. 엔터. 어, 아무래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 아이디는 안 되는 것 같아. 이거는 친추가 돼 있어야 되는 수도 있는 것 같고, 아, 뭐 아닐 수도 있죠. 아무튼 이 게임 되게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꼭 해보세요, 이 게임. 어, 예사롭지 않아. 어. 네, 그런 것 같고. 음, 뭐, 오늘은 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아, 참고로 이거 저 삼 주 동안 영상 안 올린 거는 좀 죄송합니다. 예.